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래가 캠핑의 정보요정 민주미입니다. 제가 캠핑장에서 보내는 행복한 시간 중에 하나가 바로 불멍인데요. 아무 생각을 안 할 수 있어서 그래서 불멍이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또 불멍하기 좋은 화롯대, 색다른 화롯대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고 검색을 좀 많이 해봤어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화롯대를 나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요즘에 또 불멍하기 좋은 색다른 특징을 가진 화롯대가 뭐가 있을까 검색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 그러다가 발견한 굉장히 특색 있는 화롯대 하나가 여기 그래가 매장에 있다고 해서 오늘 구입을 하러 왔는데요. 제가 화롯대를 사기 위해 고민했던 부분, 또 고려했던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함께 소개해드리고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불멍하기 좋은 화롯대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초경량 화롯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뭔가 사용감이 많고 이렇게 만지기도 싫은 그런 느낌의 화롯대가 여기 앞에 있죠. 이게 실제로 제가 요즘 캠핑 다닐 때 사용하는 화롯대인데요. 엄청 가벼운 초경량 화롯대예요. 보시는 것처럼 진짜 가볍습니다. 이 화롯대는 제가 쿠팡에서 2만 원 초반대로 구입한 화롯대이고요. 1kg도 안 되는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수납도 편리하고 부피도 작고 휴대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부피가 작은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이 화롯대만 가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에 이렇게 제 받침대가 있고 장작을 놓을 수 있는 그릴이 있고 프레임이 있는데요. 이 초경량 화롯대에 불멍하기 좋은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장작을 놓고 바로 직관적인 불멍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다는 점입니다. 이 본체 위에 그릴을 올려서 조리를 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의 역할을 가진 그런 화롯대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화롯대에도 단점이 있어요. 보시다시피 초경량이고 재질이 탄탄한 게 아니다 보니까 내구성이 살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장작의 양을 조금 조절을 하셔서 불멍을 하셔야 된다는 작은 단점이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높이 조절은 안 되지만 패킹을 했을 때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줄여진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가방 안에 화롯대가 다 들어가요. 패킹을 해도 두께나 이 부피가 변하지 않아요. 이 가방 크기에 비해서. 그래서 굉장히 수납하고 휴대하기가 편리합니다. 두 번째, 이중연소 화롯대입니다. 저희 그래가캠핑 매장의 불멍체험존에서는요, 요 2차 연소 화롯대를 사용하는데요. 2차 연소 화롯대는 불을 2차, 이중으로 연소를 시키기 때문에 불꽃이 굉장히 예쁘고요. 또 장작을 끝까지 태울 수 있어서 재가 많이 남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불멍을 할 때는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게 불꽃의 모양, 그리고 장작이 많이 들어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가장 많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화롯대가 아마도 요 2차 연소 화롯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 브루클린 웍스의 이중 연소 화롯대인데요. 여기 외관 보시는 것처럼 아랫부분에서 1차 연소가 이루어지고요. 여기 안쪽에 있는 부분에서 공기가 나오면서 2차 연소가 이루어집니다. 여기 안쪽에 2차 연소 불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나오면서 불꽃이 굉장히 가지런하고 예쁘게 피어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장점 때문에 가장 많이들 요 이중연소 화롯대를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중연소 화롯대의 양대산맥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페트로막스의 아타고, 두 번째는 솔로스토브의 레인저인데요. 페트로막스의 아타고는요, 여러분, 외관이 정말 실물 깡패, 영롱 그 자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 아타고 같은 경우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하거나 이제 이동할 시에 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솔로스토브 레인저 같은 경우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진 않지만 커다란 장작이 통째로 시원시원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화롯대들을 처음 언박싱 하실 때 목장갑을 꼭 끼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화롯대를 언박싱 할 때 장갑을 끼지 않은 손으로 만지게 되면 장작이 타면서 여기 남아있던 지문이 그대로 자국이 남는다고 해요. 불멍을 하시기 전에는 꼭 장갑을 끼고 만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거북선 화롯대입니다. 제가 오늘 매장에 방문한 목적이 바로 얘 때문이에요. 제가 불멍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게 할까, 내가 진짜 행복한 시간을 갖고 싶은데 어떤 화롯대로 하면 그 행복한 시간이 배가 될까 싶어서 찾아본 화롯대가 바로 이 화롯대입니다. 지금 겉보기에는 이렇게 연통이 연결돼 있어서 화목난로랑 비슷한 외관을 갖고 있죠. 그런데 이 친구가 분리가 돼요. 이렇게 연통을 빼주시고 연통 뚜껑까지 빼주시면 화롯대로 사용할 수 있는 모양이 나타나고요. 이 위에 부분까지도 분리가 가능합니다. 짜잔! 이렇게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아까 제가 첫 번째 초경량 화롯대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불멍을 좀 더 직관적으로 관찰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거북선 화롯대는요, 보시는 것처럼 구멍들이 있죠. 이 구멍들을 통해서 불꽃이 밖으로 나오면서 조금 더 아름다운 불꽃을 연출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가장 탐났던 부분이 요 사이사이로 나오는 불꽃들. 이 불꽃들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 불꽃을 통해서 불멍을 좀 즐기고 싶어서 이 화롯대를 선택한 이유도 큽니다. 그리고 거북선 화롯대는 위에 전용 그릴이 하나 있어요. 이 그릴을 올려서 불멍과 함께 조리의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 위쪽에 연통 뚜껑을 닫고 연통을 연결하시면 화목난로의 감성 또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위쪽에 그릴을 올리지 않더라도 간단한 간식들을 또 조리를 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화목난로처럼 생겼다고 해서 내부에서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위로 불기둥이 이렇게 치솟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너 텐트나 텐트 안에서는 사용 절대 불가능하시고요. 꼭 야외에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기능과 성능 이 모두를 갖춘 이 거북선 화롯대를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세 가지 화롯대 말고도 접이식 화롯대, 통나무 화롯대, 헥사 아이언 화롯대, 무쇠 화롯대 등 메쉬 화롯대도 있어요. 여러 가지 종류의 화롯대가 많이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내가 즐기고 느끼고 싶은 감성에 따라서 여러분들께 알맞는 화롯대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래가 캠핑에서요. <laughs> 이렇게 동계 캠핑 때 감성을 사로잡을 수 있는 불멍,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나는 화롯대도 없고 나는 캠핑도 안 하고 텐트도 없고 캠핑장 예약도 못했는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그래가 캠핑 매장에 불멍 체험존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몸만 오셔서 불멍 체험도 하고 마시멜로도 구워 먹고 고구마도 먹고 따뜻한 커피까지 한잔 하시면서 동계 캠핑의 그런 감성과 로망을 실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그래가 캠핑의 정보요정 민점이었습니다.